이대로 돌아가지 않고 다이어트한 몸을 유지하기 위해 하루 동안 뭐 먹어? 다이어트 버전 소금빵 티코를 만들어 먹은 이후에 저는 요즘 소금빵에 빠졌는데요. 먼저 소금빵을 길게 반으로 잘라줍니다. 그 다음 100% 땅콩버터 스틱을 위아래로 주물러서 펴발라주세요. 제가 만들어보니까 샌드위치는 땅콩버터 스틱이랑 잘 어울리고 토스트는 병에 든 프로틴 오리지널이랑 잘 어울리더라고요. 여러분, 최저가 마켓 얼마 안 남은 거 다들 아시죠? 이제 그 위에 사과 4분의 1개 자른 거를 올려줍니다. 그리고 삶은 계란 2개 으깨고 마요네즈 한 바퀴 두르고 와사비 조금 넣어서 잘 섞은 다음에 만든 에그 마요를 사과 위에 수북히 올려주세요. 그 위에 후추를 갈아주고 파슬리로 예쁘게 데코까지 해주면 완성입니다. 이렇게 합체해서 먹어봤는데요. 사과의 아삭함에 땅콩버터랑 계란의 고소함과 소금빵의 짭짤한 맛까지 정말 맛있었습니다. 기분 좋게 완그릇하고 와사비 젤리로 식사 마무리. 일하다가 달달한 게 너무 땡겨서 얼음 넣은 컵에 아몬드 브리즈 4분의 3 넣어주고 에스프레소에 카카오 땅콩버터 스틱 넣고 잘 섞은 거 부어준 다음에 병에 든 프로틴 땅콩버터 살짝 올려서 마셨어요. 저녁은 신기하게도 땅콩버터가 포만감이 좋아서 그런지 배가 별로 안 고프길래 요거트랑 바나나 간단하게 먹으면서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끝!